서해안 도로를 시원하게 달리는 오늘의 집시카야 오늘 참 날씨 기가 막히네. 공기도 좋고 꼭 우리 반겨주는 것 같아네. 40년 동안 묵혀 있다가 고삐 풀린 망한 일들처럼. <laughs> <laughs> 갑시다. 설레임이 있어 더 즐거운 여행길. 40년 만에 외출에 나선 초보 집시부부의 차가 신나게 달려갑니다. 머물 곳을 찾기 위해 마을로 들어선 집시카. 좋은 자리가 있을까? 있을 거지. 아저씨네 세워서 여아봐요 아저씨, 말씀을 물을게요. 네. 네. 좀 하루 쪽 자고 할 만한 데 없을까요? 네? 하루 쪽 자고 할 만한 데가 없어요. 어, 다른 곳 캠핑장 말고 여기 저 장산포 해수욕장쯤 가면 있을 거야 아마 바다 해변이. 이지면이거래가 좋고 완만해가지고 완만해 가지고 그 가족단을 오는 중에 최고였지. 예. 예. 예, 아, 네, 고맙습니다. 출발해 봅시다. 가야 돼. 네. 갑시다. 갑시다. 여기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늘의 목적지는 장산포 해수욕장으로 결정됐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없이 가도저나 네비아가시 말을 무시하고 당신이 그렇게 정했어. 우회 길이 없으니까 내 길이 없으니까. 아이 사람아 내비가 자꾸 우회전 해라 그러는데 없다고만 하면은 아까 저 소로 서로길 하나 지나고 렸잖아조그마한 동네길. 그래 잘 가고 있는 건지 어� 어쩐 건지. 전방에 큰하고 지역입니다. 불길한 예감이 드는 건 저뿐만인가요? 그 사이 또 다른 길로 들어서는 집식카. 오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야되나 <laughs> 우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세워보죠 잠깐 잠깐 그만 데려봐지런가데갑가기차가멈춰서는데요가 네, 네. 지금 가져가고 모는데제라 지금 가져가고 있데 제가 지금 지금 가데 아 무서워 <laughs> 그래. 저런 모래 바퀴가 빠졌네요 안간힘을 쓸수록 더 빠지는 바퀴 어, 내가 생각을 좀 봐볼게 너무 많이 빠졌어 그만해 뒷바퀴 가 네, 완전히 네. 빠졌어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여기가 더 빠져버렸네 뒷바퀴가 생각보다 깊게 빠진 뒷바퀴 급한 마음에 남편이 챙겨둔 건 야전삽인데요 사보로 네. 모래를 파내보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 깊이 빠졌네. 이게 해결이 되나 이게? 저는 여기 다 내려왔으면 좋겠더라첫 <laughs> 일이죠. 한 번도 없었어요 이런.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떡하죠? 여기서 내려오는데, 그만 갔으면 좋겠다. 이만큼, 그만 가자고, 이만큼 올라오는데, 또 잔소리 날까봐서. 돌발 상황에 결국 제작진까지 나섰는데요. 바주를 연결해 끌어내보는데요. 우와, 드디어 빠졌네요. 아이고. 지켜보는 저도 십년 감수였습니다. 도지 우리 이게 처음 경험이야 이런 경험 그래, 한 번도 없었는데. 앞으로 네. 조심합시다. 예예그래 예. 네. 예. 얼른 탔세요 탔어요. 네, 예. 두분 정말 애쓰셨네요. 우리네 인생처럼 한치 앞을 알수 없는 게 바로 여행. 그래서 더 기대가 큰 법인데요.